4월 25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아가서 2장 8절에서 17절입니다. 아가서 2장 8절에서 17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소리를 듣게 하라. 네 소리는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영국의 한 기업에서 엄청난 상금을 걸고 영국 런던에서 스코틀랜드의 에딘버러까지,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서울에서 부산을 왕복으로 가장 빠르게 다녀오는 방법을 신문에 광고를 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지만 최종 1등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갔다 온다라는 대답이 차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면 아무리 멀고 힘든 길도 멀게 느껴지지 않고 힘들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주님과 우리의 사랑이 이런 사랑이어야 합니다. 사랑은 평생 둘이 함께 같은 길을 걸어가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기에 우리와 평생 동행하기를 원하시고 그 자리로 부르십니다. 이것은 바로 사랑의 고백인 동시에 부르심이죠. 저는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이런 마음이 잘 표현된 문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13절에도 동일하게 말씀하죠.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여러분, 왜 함께 가려고 할까요? 너무나 좋은 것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풍경이 있기 때문입니다. 꽃이 피고 새소리가 들리고 과일의 향기가 풍기고 세상이 꽃으로 만발한 것을 연인에게 다 보여주고 싶은데, 함께 나누고 싶은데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함께 가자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면 좋은 것을 다 함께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이럴진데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께서 뭐가 아쉽다고 사람을 만드셨겠습니까? 달리 보면 하나님은 사랑할 대상이 필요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받고 싶어서 우리를 만드신 건데 정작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이것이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이겠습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주님의 연인 사랑이 대상이 되었다면 좋은 일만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굳은 일도 함께 해야 된다는 겁니다. 신약의 관점에서 보면 영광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거죠. 마태복음 26장 46절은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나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여기에서 일어나서 함께 가자는 말씀은 골고다 죽음의 자리까지도 함께 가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좋을 땐 함께 하다가 어려움을 겪으면 여지없이 외면하는 요즘 세태는 부활의 영광을 누리려 하면서도 십자가의 고난을 외면하는 신앙인들의 모습과 맞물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가는 겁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과 함께 생사고락을 같이 해야 합니다. 그것이 참 제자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신 주님께 조금이라도 우리가 보답하고 응답하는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주님과의 사랑이 완성되는 것은 온전한 연합의 단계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16절을 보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자, 내가 사랑하는 자가 나에게 속하고 나는 그에게 속한다는 것, 이건 다름 아닌 사랑의 연합을 의미합니다. 한 몸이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마치 아담이 하와를 보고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한 것과 닮아 있습니다. 이것을 히브리어로 야다라고 합니다. 야다는 동침하다는 뜻이면서 체험을 통해 서로를 깊이 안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안다고 하실 때는 그 누구보다 깊고 세밀하게 우리를 알고 계신다는 뜻이고, 그것은 우리를 또한 그만큼 사랑하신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관계가 그 야다를 통해 온전한 사랑을 완성하듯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알고 더 세밀하게 알아갈수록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 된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 우리도 최선을 다하여 사랑으로 응답함으로써 아름다운 연합을 이루는 최고의 사랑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사랑에 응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온전히 미치진 못하겠지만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응답함으로써 하나님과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축복의 사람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온전한 사랑을 통하여 하나님과 연합을 이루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